2026년 1월 13일 창세기 37장에서 39장의 핵심 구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창세기 39장 2절. 묵상 한 줄. 억울하게 잡혀와서 종살이라는 최악의 환경에서도 요셉이 흔들리지 않았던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형통은 환경이 잘 풀리는 것만 의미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인내하는 것이다. 오늘 나의 일터와 가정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살아내겠습니다.